오빠와의 첫 여행. 함께 어떤 추억을 쌓을 수 있을지 설레인다.
공휴일인 오늘도 고속도로 차들이 많 서울에서 강릉까지 요금소를 기준으로.
초콜릿?
오빠, 아우, 나 단 걸 너무 먹어서 입이 달아.
저녁 먹자.
응.
내 혼자 내게 우에 다 먹노? 니 어디 가노?
아, 안 돼, 오빠. 나 완전 진짜 한 개야.
오늘 저와 함께 집에서도 간단히 하는
더 이상은 못 먹겠어.
응?
녹차팩을 만들어 보기로.
너 무슨 생각한 거야? 그렇게 먹고 내가 또 먹을 걸 가져올 거라고 생각했어?
그러게. 오빠, 근데 좀 움직였더니 배 좀 꺼진 것 같지 않아?
응, 응, 내 말이. 좀만 쉬다가 나가서 불꽃놀이 하자.
응?